사원에 역시 이 군사안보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로만 레이건 항공모함을 격파할 칠천 병기를 괜찮은 것이 임박 같습니다. 전화, 레이건 항공모함, 미리어 태평양, 한대 칠 하는데 일본은 여고생과 예상시 주둔하고 있는 한국만 입지요 전작이 발생하면 우리 대한민국에 가장 먼저 오게 될 항공안인데 그러한 레이건 항공모함을 비롯한 미국의 항공음악을 접할 수 있는 일 점 등기를 중국이 개발 완료했고 이것을 배치할 수 있는 플랫폼 더 완료했고 이제 배치가 임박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모 사십 우리에게는 좀 불리한 것이죠. 관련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신규 들고 방지 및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중국이 대한탄도미사일을 덮지 않은 신형 엘지 식스의 포켓기를 배치하는 것이 막혔는데요. 제임스 십일월 육일 날 이렇게 벌였습니다. 중국이 공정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하는 신형 전략 폭격기의 지식 스텐 개발을 거의 마무리했으며 가까운 시일 내에 이 폭격기가 실전에 배치될 것이다. 중국의 엘지 식스의 엔 폭격기 전역화 막 사실은 제칠에서 연구소를 알려진 중국 국영조선사 중 우선 중공업 서서 조선정보센터가 발행하는 기월제 소식지 모던 칩스행 개정된 컴퓨터 그래픽과 관련 글을 통해서 확인했다. 이 소식지는 포켓기가 파도를 낮아진다 라는 제하의 기사를 통해서 중국이 개발 중인 엘, 지, 식스 엔 포격기와 여기에 탑재되는 신형 공중방사 탄도미사일을 씨지를 공개해 있으며 이것이 곧 실전에 배치될 것이라고 됐다라고 지금 제일 있을까요 인용을 해서 버렸습니다. 폭격기가 파도를 다시 된다. 파도를 뭐 어떻게 놨을 읽습니까? 칠, 이 포트기가 바다를 재편다 제했고 오늘 가진 다입을 아니겠습니까? 파도 놨으린 게 제약판다. 뭐 통제한다 읽기만입니까? 바로 제했고 어디죠? 중국의 이 포켓키를 가지고 동중국해와 남중국해뿐만 아니고 이탈 평양에 이체했고 오늘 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아주 광고한 나 그런 아들을 썼는데요. 정말로 그러면 이 포켓 기각을 위험한 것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또 시즌은 또 씨지를 공개 딱 하니까 시즌 어떤 것인지 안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그 차례 나와 있는 것은 찍은 카라로 몇 찍은 글 사진 같아요. 원래는 씨지 주요 여기 보시면 L, G, S, M 폭격 기각 착륙을 하는 그런 장면을 로브로 보이는데요. 이거 있으 씨지입니다. 전 여기에 탄도미사일 하단에 있습니다. 이 탄도미사일이 지금 제가 출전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그 항공모함을 제약하는 탄도미사일을 고유의 탄도미사일을 한 발 달고 있는 H, G, S, N 고객기가 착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이렇게 보니까 좀 그럴싸해 보입니다.
다음 지점 보겠는데요. 이거는 뭐 방법이 사회를 장착을 함 이지스 센 폭격기가 이거 전자 씨지라기 보다는 이미 출근해서 지금 시음 중에는 사진 같아요. 여덟 시 지가 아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인제 C, J, 캔 C, J 큰 주문 반품하고 그죠 C, J, 텐 순항 미사일 도발을 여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장착하고 있고 또 뭐 와이제 육십삼 와이제 육십삼이라고 하는데 한 미사일입니다. 이게 이제 사 점 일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 미사일인데 이것도 각각 한 방식에서 두 만들고 그 중간에 또 뭔가 탄도미사일 같은 미사일을 하다고 굉장히 제품 지역 그죠. 이렇게 해서 폭이 키가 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에이치 식스 펜 폭격기입니다. 크루즈 이번 더 중국의 시월 일일에 있었던 그 열면식에 보여줬던 참가했던 레지스 M 복에 긴데 욕실 어 탐 대한 미사일 달고 여기도 C, J, 이 탄 아 수화물 잘 살고 있고요. 중간에 지피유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움푹 펜 있을 공포 편이 입고 요즈 크게 확대를 해보면 쿼리 같은 게 좀 달리 있어요. 그래서 부패 있는 것이 탄도미사일이 일단 조금 어떤 체크 니까 그 무패 있고 그리고 이제 스탠스트롬 이런 것들도 이제 지금 여기다 장착을 해서 하고 운영을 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또 스텔스 드론까지도 달 수 있게끔 읽을 수 있는 글꼴이 이런 것들을 지금 넣어 여기다가 빠지게 turn on 부패가 놓고 쿼리를 지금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번 그 국경절 열병식에서 공개된 L, G, C, S, N 이거 뭐 이번 그 시월 일일 있었던 국경절 열병식 때의 기본 원칙은 실전 배치된 무기난 갖고 온다 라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이번 일백 시대 배치가 되기 때문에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에이치 식스 엔은 실전 배치 완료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여기다가 장착하는 몇 한 번 미사일 대한 반품이 자립 한국말을 고개 가는 그 대한 탄도미사일이 개발이 완료된 라는 것인데 미국 정부가 중국이 공중방사 탄도미사일 발사를 실험 중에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제일 길 밝힙니다. 베이징은 우리가 C, H, L, S, X 십삼으로 미묘한 공중방사 탄도미사일을 테스트 중이며 이 미사일은 육상에서 발사하는 통풍 이십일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일부 개조 것이다. 이 미사일의 사전거리는 삼천에서 상승 흐름이 됐다라며 김동성 제도를 차를 가지고 있는 한국만 타격 미사일이 다라는 것입니다. 자, 김동선 제도를 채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은 한도가 마지막에 들어갈 때 히피 이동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어적 입장에서 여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제 항공화물 고개할 때 S, M, 쓰리 이력을 근로자 방의장의 입장에서 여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제 항공화물 고개할 때 S, M, 쓰리 이렇게 떨어져 여기를 하게 되겠죠. 연결하는데 그 S, M, 쓰리의 공격을 피에서 회피 기동을 하면서 항공모함을 다해 간다 라는 말이 됩니까? 정말로 이렇게 구일이 된다면 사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무기가 되고 미 해군 항공모함들 입장에서는 요 굉장히 돌려 그런 적이 되는 것이고 또 뭐 그냥 빨아도 사주를 와이지에 육십삼 공대 한미사일은 사실은 핵탄두까지도 장착할 수 있는 그런데 한미사일이 해요. 그렇지만 원사실은 뭐 정보를 가지고 항공방을 공개하긴 힘들죠. 그래서 만약에 우발적인 여전히 미중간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재래식 전쟁으로 그 수뢰 가능성이 높으니까 출구미 중간에 재래식 출력이 누가 것은 요이거든요. 모핵을 탑재할 수 있는 이거 음 육도 갖고 있으니까 핵받이 혜택을 서부된 되니까 자주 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간적으로 국지적 우발적인 충돌 여기서 마무리 활용하면 핵무기까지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충돌해서 누가 한번 펀치를 딱 주고 받았는데 누가 카피가 그녀 지역에서 아까 누가 더 세다. 야 중국 대능하다. 또 미국 죽지 않았나요? 육십 미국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끌어오는 중재가 나섰다. 시도별 하겠죠. 그 한방 펀치를 주고 받을 때 과연 얼마나 상대에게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냐 해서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항공모함을 공유할 수 있는 대한 탄도미사일 그들 거기다가 마지막에 김동성제 더입체 펀드를 회피 기동을 시키는 이런 방법이 이사를 만들었다고 아니에요? 정말 미국 입장에서 경쟁이 걱정스러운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엘피엠을 탑재한 이지스 세니만은 있다면 어떻게 되냐? 바로 중국은 여기 보시는 실 이게 이제 일 번을 Q에서 붙어요. 대만 그리고 밑으로 나서 필리핀까지 이 선들을 열려져 있죠. 이게 인제교실에서부터는 오키나와 제도를 해 전자, 축협, 필리핀까지 이제 섬들이 연결돼 있는데 이걸 중국은 제일 도련선이라고 합니다. 섬이 연결됐다 해서 도련벌에서 이거. 이것은 중국이 혁신적으로 지켜야 되는 핵심 바다 이겁니다. 이게 틀리면 중국은 이제 여야 내륙전 더까지도 고객을 당쳐 있으니까 제일 서른선에서 이 채권은 무조건 잡아야 한다. 이게 이제 중국 대본의 목표 코드 화면은 J 도련전이요 J 돌면서 인가요? 여기 이제 그 일본 요것을 가야 실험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부터 미디어에서 꽉까지 이어지는 이천 있습니다. 지금 뭐에고에 해서 지금도 사실은 그 그런 선대로 이렇게 여기 돼 있어요. 이 선이 바로 J 돌려서입니다. 그래서 제일 도련선을 확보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목표는 J 도련선까지 이체 해군은 잡아서 미국의 칠 원대를 제작한다. 그래서 미국의 칠억 내가 중국 앞까지 올 수 없게끔 받는다. 라는 것이 J 돌면서 원에 팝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은 입어도 좋을까요? 에서 엔지에이치, A, D, A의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러면은 여긴 안희정 산동성 비트인지 안희성의 중국이 폭격기 사단 있어요. 여기서 딱 따가지고 바다로 나가자마자 만약에 이어 탄도미사일 수압을 이면 여기에 있는 브라우드레그하고 뭐 요거 제가 있지 않습니까? 나오자마자 그냥 맞아 머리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돌면서 물론 J 돌면서 그리고 그 J.
더 랜선을 지키기 위해서 오는 하와이에 있는 밀리미터 편의함대 트리퍼는 가지도 제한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될 수 있다라고 중국은 판단하는 것이죠. 사실은 뭐 무기체계 있는 게 맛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은 명의는 미국의 계약 활동을 확대한 것을 좌시하지 않겠다는 중국입니다. 근데 혈청 가지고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 해결책이 바로 이 엘지 식스 펜 포켓 인여라는 것이죠. 제가 이제 미국의 코스가 하도 향한 경기 될까요? 지금 세계에 와서 접착제는 하고 하니까 이 주 목요일 국방부 대변인이 해결책을 가지고 나요 대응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라고. 지금 번호를 제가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 해결책이 현성 민병헌 통화 차례가 될 수도 있고 또 이런 에이치 식스 엔 폭격기 장착하는 대한탄도미사일 가지고 정규직이 무력으로 지하할 수도 있다 라는 그런 해결책 아닐까 생각이 되나요? 자, 베이징시 서태평양 또는 남중국해에서 이미지 향하는 경기대 균형 또는 미 해군 그나마의 존재대에 해결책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워싱턴에 경고했다. 중국 국방부 대변인 우진상자는 국방부에서 열린 원래 원래 기자회견에서 서태평양 지역에서의 미국의 활동, 특히 남중국해에서 활동하는 중국에 대한 도발이라고 규정하며 이에 대한 중국의 조건을 주장했다. 이와 더불어 대변인은 중국은 서태평양에 있는 미 향한 경비를 겸비한 또는 미 해군 군함 매장 해결책으로 대응하겠다며 경고했다. 그 해결책 여제가 인제 그 동영상에서나 너 해상 이불 아니겠나 이런 얘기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이 에이치 식스 폭격기 그리고 뭐 제거를 채를 가진 그 통통 이십일을 개조하는 그 신용 탄도미사일 이런 것들을 가지고 미국을 압박할 것이 아니냐, 그 휠체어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결정되기 공중 발사 탄도미사일로 전세역정을 머리는 중국이다 용으로 집시집니다. 어 사실 말도 안 되는 씨 진대 인제 추구네 디즈니 그립다 보니까 전문성 없는데 디즈니 글로벌 계기를 지지를 만들었는데 요 밑에 지금 먹오게 뭐 십사만 원까지 갈만한 그럼 우수수 그렇게들 지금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거 다 뚜껑 이십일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는지 바퀴랜드 기어를 내리기도 힘들했죠. 에서 아무튼 이렇게 탄도미사일을 가지고 미국의 항공모함을 공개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유사시 되나요? 미국의 항공모함들이 우리 대한민국 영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새로 들어가고 토넬 로드를 하겠죠. 미국의 전시 직원분들이 들어갑니다. 무산광양 울산, 포항 힘들어 쫙 쪼게 되죠. 이런 것들을 이제 중국이 파격해버리면 미국이 좋지만 분들이 제대로 못 들어오게 되었죠. 또 이것들을 제한하기 전까지는 들어올 수 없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미국의 좋은 분들이 멈춰 하는 상황에서 주고 입학 경기를 끝에 잡으시면 유지몸짓하는 상황에서 북한이 의료 환기를 벌이면은 서울 강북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 우리가 주변국 이런 군사전력 정책 그리고 반전되고 있는 현실 모습들을 오리콤은 잘 지켜보고 대비책을 세워야 한다. 왜 우리 한반도 전쟁과 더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받는다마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도 이런 것들을 여기 갈 수